더 좋은 투자, C3AI 대 팔란티어, Justin Pope 2023년 7월 6일 오전 7시 52분. 주요 포인트. C3AI와 팔란티어는 AI 소프트웨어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각 주식은 1월 이후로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요소가 유력한 후보와 가짜를 구분합니다. 두 개의 기업 인공지능 회사 간의 대결입니다. 인공지능은 향후 몇 년 동안 경제를 새로운 생산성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은 이를 혼자서 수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그들은 C3AI와 팔란티어와 같은 회사들의 도움을 받아 조직을 위한 AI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개발할 것입니다. 두 주식 모두 올해 큰 승자였습니다. C3AI는 1월 이후로 234% 상승했고 팔란티어도 141%의 이익으로 바짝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오늘과 앞으로 어느 주식이 더 나은 투자일까요? 여기서 저는 각 회사의 다양한 층을 하나하나 벗겨내어 성장, 재무상태, valuation에서 어느 회사가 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조사했습니다. 숫자들은 확실한 승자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C3AI는 회사들이 AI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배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애플리케이션을 설계하고 배포하는 개발 플랫폼과 고객들이 그들의 운영에 통합할 수 있는 턴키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에너지부터 공급 체인, 방어 산업에 이르기까지 많은 산업에 적용됩니다. 이 회사는 지난 4분기 동안 2억 6,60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는 자사의 플랫폼인 고담, 파운드리, AIP를 통해 정부 기관과 기업들이 맞춤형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고 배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회사의 뿌리는 많은 기관과 함께 작업하는 미국 정부에서 시작했습니다. 또한 상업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지난 4분기 동안 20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라운드 1 성장. 두 회사 모두 지난 18개월 동안 매출 성장이 둔화되었지만 그 이유는 아마도 다를 수 있습니다. C3AI는 청구 방법을 사용 기반 모델로 변경했으며 새로운 고객 프로그램을 구현함에 따라 성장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회사는 5월 말에 2023회계 연도를 마감하고 연중 전체에서 126개의 계약을 보고했는데 이는 2022 회계 연도에 비해 52% 증가한 수치입니다. 한편 팔란티어는 매출의 절반 이상을 주로 미국 정부 고객으로부터 발생시키며 이는 정치와 정부의 지출 추세에 따라 감소하거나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방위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최근에 부채 상한선 문제가 해결된 후 팔란티어의 성장이 회복되는지 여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가장 최근 분기에 미국 기업 고객 수를 전년 대비 50% 이상 증가시켰는데 이는 잠재적인 미래 성장에 대한 좋은 신호입니다. 결론. C3AI가 청구 변경이 성장을 지원하는 것을 숫자로 보여줄 때까지 여기서는 팔란티어가 우세합니다. 라운드 2 재무상태. 현재 두 회사는 재무상태가 다릅니다. C3AI는 훨씬 작은 규모의 매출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현금 흐름에 영향을 미치며 아직은 부정적입니다. 반면에 팔란티어는 2021년에 현금 흐름이 양호했고 일반적으로 인정받는 회계 원칙에 따른 이익도 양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자금이 잘 마련되어 있으며 장기 부채는 전혀 없습니다.
결론. 이것은 자금이 풍부하고 여전히 수백만 달러의 자유현금 흐름을 생성하는 팔란티어에게 쉬운 승리입니다. 라운드 3 가치 평가. C3AI는 아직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으므로 먼저 매출을 기반으로 가치 평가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가격 대비 매출 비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현재 두 주식은 대략적으로 같은 가치 평가에서 거래되고 있지만 그렇게 해야 할까요? 팔란티어는 이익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비용이 안정화되는 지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를 종종 운영 레버리지라고 합니다. 이는 회사가 계속 확장함에 따라 이익 성장을 크게 증가시킬 것입니다. 분석가들은 이 회사의 이익이 앞으로 연평균 60%씩 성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C3AI 경영진은 내년에는 긍정적인 운영 마진을 목표로 설정하고 있지만 순이익을 실현하는 데는 아직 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현재 분석가들은 이 회사가 2025년 4월에 이익을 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결론. 예상되는 수년간의 이익 성장 때문에 팔란티어가 그 가격에서 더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승자는 팔란티어는 세 가지 카테고리 모두를 가져갔으므로 투자자들에게는 주식이 더 나은 투자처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연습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이것은 투자자들이 가격 움직임만으로 결정을 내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C3AI 주식은 지난 6개월 동안 팔란티어보다 훨씬 더 잘 성장했지만 5년 후에는 팔란티어가 더 나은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항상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때 회사의 기본적인 요소들을 나침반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 경우에 팔란티어는 당신이 오늘과 미래에 사고 싶어하는 주식입니다. The Motley Fool.